에스라서 7장에서는 율법 학자 겸 제사장인 에스라가 본격적으로 등장합니다. 에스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는 학자였고 말씀을 준행하며 사는 신자였으며 말씀을 가르치기 원하는 교사였습니다. 에스라 7장 7절 이하에 보면요, 에스라의 주도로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을 떠나 예루살렘까지 2차 귀환을 주도합니다. 이 에스라가 2차 귀환을 이끈 시기는 1차 귀환 후 80년이 지나고 성전이 완공되고 56년이 지난 시점입니다. 에스라서 7장에 따르면 지금 이 에스라는 그 페르시아 전역의 왕이었던 아닥사스다에게도 신뢰받았던 인물로 보입니다. 그 내용이 에스라서 7장 11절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계명의 말씀과 이스라엘에게 주신 율례학자요 학자 겸 제사장인 에스라에게 아닥사스다 왕이 내린 조서의 초본은 아래와 같으니라. 모든 왕의 왕 아닥사스다는 하늘의 하나님의 율법에 완전한 학자 겸 제사장 에스라에게 조서를 내리노니 우리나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과 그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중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뜻이 있는 자는 누구든지 너와 함께 갈지어다. 마치 과거에 고레스가 칙령을 내린 것처럼요, 지금 시간이 흘러 페르시아의 아닥사스다 왕이 에스라에게 조서를 내렸습니다. 이 조서에서 아닥사스다는 스스로를 모든 왕의 왕이라고 소개하고요, 에스라를 가리켜 하늘의 하나님의 율법의 완전한 학자 겸 제사장이다라고 호칭하고 있습니다. 이는 에스라의 인물됨을 아닥사스다 왕 역시 이미 잘 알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아닥사스다 왕은 조서를 통해 우리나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과 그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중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자 하는 자는 누구든지 너와 함께 가라, 이렇게 명령하였습니다. 이러한 명령은 상당히 파격적인 명령이었습니다. 아닥사스다 입장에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거나 말거나 사실 그와 직접적인 관계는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아닥사스다 왕의 마음을 주관하시고 이 모든 상황을 주도하셔서 왕이 이러한 조서를 에스라에게 내리도록 이끄신 겁니다. 아닥사스다 왕의 명령은 계속 이어집니다. 에스라서 7장 14절과 15절 말씀입니다. 너는 너의 손에 있는 너의 하나님의 율법에 따라 유다와 예루살렘의 형편을 살피기 위하여 왕과 일곱 자문관의 보냄을 받았으니 왕과 자문관들이 예루살렘에 거하시는 이스라엘 하나님께 성심으로 드리는 은금을 가져가고.
에스라가 이스라엘 백성을 데리고 가는데 지금 빈손으로 가는 게 아니라요, 왕과 왕의 참모들이 이스라엘 하나님께 자발적으로 바치는 은금을 가져갔습니다. 아닥사스다 왕의 호의는 여기에서 그치지 않죠. 성전의 그릇도 가져가라 라고 허락하였기 때문입니다. 에스라서 7장 19절과 20절 말씀입니다. 너희 하나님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을 위하여 내게 준 그릇은 예루살렘 하나님 앞에 드리고 그 외에도 너희 하나님의 성전에 쓰일 것이 있어서 네가 드리고자 하거든 무엇이든지 궁중 창고에서 내다가 드릴지니라. 아닥사스다 왕은 그릇뿐 아니라 성전에 필요한 것은 궁중 창고에서 마음껏 가져가라 라고 허락하였습니다. 아닥사스다 왕은 또한 강 건너편 모든 창고지기에게 이와 관련된 조서를 내렸죠. 그 내용이 에스라서 7장 21절과 22절 말씀입니다. 나 곧 아닥사스다 왕이 유브라데강 건너편 모든 창고지기에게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하늘의 하나님의 율법학자 겸 제사장 에스라가 무릇 너에게 구하는 것을 신속히 시행하되 은은 100달란트까지, 밀은 100고르까지, 포도주는 100바까지, 기름도 100바까지 하고 소금은 정량 없이 하라. 아닥사스다 왕은요, 창고지기에게 명령하여 에스라가 구하는 것은 바로 지급하라, 이렇게 명령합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을 살펴보면 은과 밀과 포도주와 기름은 제한이 있었지만요, 소금은 아무런 제한 없이 이 에스라가 원하는 대로 지급하라, 이렇게 왕이 명령하였습니다. 이렇게 아닥사스다 왕은 에스라가 필요한 것을 지급할 뿐더러 제사장, 레위 사람, 노래하는 자, 문지기 등에게는 파격적으로 세금 면제 혜택을 주겠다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에스라서 7장 23절과 24절 말씀입니다. 무릇 하늘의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하늘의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은 삼가 행하라. 어찌하여 진노가 왕과 왕자의 나라에 임하게 하랴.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제사장들이나 레위 사람들이나 노래하는 자들이나 문지기들이나 느디님 사람들이나 혹 하나님의 성전에서 일하는 자들에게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받는 것이 옳지 않으니라 하였노라. 지금 아닥사스다 왕은요, 하나님의 성전에서 일하는 자들에게 세금을 받지 않도록 함으로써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지 않고 성전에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또한 아닥사스다 왕은 에스라에게 누구도 넘볼 수 없는 중요한 권한을 부여하였습니다. 에스라서 7장 25절과 26절 말씀입니다.
에스라여, 너는 너의 손에 있는 너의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너의 하나님의 율법을 아는 자를 법관과 재판관을 삼아 강 건너편 모든 백성을 재판하게 하고 그중 알지 못하는 자는 너희가 가르치라. 무릇 너희 하나님의 명령과 왕의 명령을 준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속히 그 죄를 정하여 혹 죽이거나 귀양 보내거나 가산을 몰수하거나 옥에 가둘지니라 하였더라. 아닥사스다 왕은 에스라에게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그대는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재판관들과 법관들을 세우시오. 그대의 하나님의 법과 임금의 법대로 살지 않는 사람은 누구든 엄격하게 재판을 받을 것이오. 이 명령은 에스라가 중심이 되어 예루살렘의 법치를 확립하라라는 명령입니다. 만약에 예루살렘에 올바른 법을 집행할 재판관들과 법관들이 없다면 이 예루살렘은 무법지대가 되고 말 것입니다. 종교 지도자였던 에스라는 이스라엘 백성의 올바른 신앙뿐 아니라 이 예루살렘이 법적으로 문제가 없도록 이끌 책임을 부여받았습니다. 이렇게 아닥사스다 왕으로부터 수많은 호의를 얻었던 에스라는 다음과 같이 하나님을 찬양하게 됩니다. 에스라서 7장 27절과 28절 말씀입니다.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그가 왕의 마음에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전을 아름답게 할 뜻을 두시고 또 나로 왕과 그의 보좌관들 앞과 왕의 권세 있는 모든 방백 앞에서 은혜를 얻게 하셨도다. 내 하나님 여호와의 손이 내 위에 있으므로 내가 힘을 얻어 이스라엘 중에 우두머리들을 모아 나와 함께 올라오게 하였노라. 에스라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는요, 하나님께서 이 아닥사스다 왕에게 이러한 마음을 주셔서 여호와의 성전을 영광스럽고 아름답게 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셨기 때문입니다. 또한 에스라가 왕과 그의 보좌관들과 모든 방백 앞에서 은혜를 입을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이러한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에스라는 바벨론에서 귀환하여 예루살렘에서 신앙 공동체를 재건할 수 있었습니다. 에스라는 오늘 말씀에 따르면요, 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고 수많은 사람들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떠나야 하였습니다. 에스라는 원래 바벨론 지역에서 태어나 그곳에서 40년가량 아마 살았을 겁니다. 그래서 이 자신에게 익숙한 이 바벨론 지역을 떠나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것은 아무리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였다고 하지만 쉬운 일만은 아니었습니다. 에스라는 수많은 사람을 데리고 이 예루살렘으로 가야 했는데 그 거리가 바벨론에서 1500km 정도 떨어져 있었습니다.
아마도 그가 바벨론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떠날 때 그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머릿속에 떠올렸을지 모릅니다. 에스라가 바벨론 지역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가는 여정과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를 떠나 가나안으로 가는 그 여정이 크게 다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12장 1절과 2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에스라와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약속의 땅으로 나아갔습니다. 비록 고향을 떠나는 것이 두렵고 힘든 일이지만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나아갈 때 그곳에서 에스라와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직접적으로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종교개혁자 존 칼빈은 우리의 전 생애는 지속적인 순종의 행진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따르고 순종하는 순종의 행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에스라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아닥사스다 왕의 마음을 움직이시고 그를 통하여 하나님의 위대한 일들을 시작하였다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 천지 만물을 하나님의 섭리에 따라 다스리십니다. 우리가 그것을 직접 볼 수는 없고 직접 느낄 수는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시간에 따라 온 세상 천지 만물을 하나님께서 온전히 통치하시고 다스리신다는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생명의 말씀에 우리가 귀 기울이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게 하소서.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